아이콩? 오랜만에 버시 편집해보는 유장입니다. 어, 어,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. 일단 루비미가 협박 아닌 협박을 해서, 네, 그래서 지금 이 지경이 된 겁니다. 어색해도 난 몰라요.
왜 나한테 소중한 사람들을 계속 뺏어가는 거야? 대체 왜?
이렇다니까요? 루비미가 참 무서운 애입니다. 그러니까 다들 제 채널창 가서 루비미 구독받고 오세요. 제 명령입니다. 일단 더 말 이으면 루비미한테 혼날 것 같아서 그만 말하고 버실로 꼭 해보도록 할게요. 아까 말했듯 어색해도 난 몰라요. 그러게 벌써 악마를 떨린다. 실시간 틀, 내 그리운 실시간 틀. 어? 이것도 진짜 어렵게 올린 거 아닌가? 응? 오랜만에 복수하네. 이것도 참 새롭다. 미친놈아, 한껏 더 업그레이드 됐어. 하, 이제 욕도 하고 니도 사람 잘못 건드렸다. 솔까 돈 없어서 교정 못하는 것보단 돈 있어서 교정하는 게 낫지 않아? 사과 좀 해줄래? 그리고 우리 엄마 탓을 네가 왜 하니? 우리 엄만데. 내 이니까 원망하면 내가 원망해. 우리 엄마 나한테 부끄러울 거 없어. 우리 엄마 너무 이쁘시고 성실해. 딸 위해서 몸상할 정도로 일하시는 거 너무 자랑스러워. 근데 네가 뭔데 우리 엄마를 그딴 식으로 말해? 내가 네 내 엄마 패드립하면 좋겠니? 좋겠어? 와, 진짜 말 빠르다. 제가 이렇게, 이렇게까지 말이 빠른 줄 몰랐어요.
돈 잡히든 잘 팔든 네 엄마한테 내가 더 흠칫해.
예.
감당 못해.
와, 귀에 졌는데도 끝까지. 내가 무시하는 타입도 아니고 혼자 주저리주저리 하면서 시비 걸며 싸우는 타입이라. 네가 왜냐고? 그거야. 남 신경 쓰면서까지 시비 거는 게 너무 한심해 보인달까? 사회 나가서도 그렇게 할까봐 걱정돼서 그러지. 응? 내가 착하니까 너 친구로서 하는 말이잖아. 아무데나 교정기 쳤다고 시비 거는 거 아니다. 너 그 버릇 고쳐. 진짜 나쁜 버릇이다. 제발 고쳐줘. 남한테 피해주지 말고. 교정기 했어요. <laughs> 그래, 힘드니까 마지막 정문이야. 너 내가 몇 번이나 참는 줄 알아? 네 말 몇 마디에 사람들이 상처받는 거 알기나 하냐고. 니네 부모님은 아셔? 너 이 짓거리 하고 다니는 거. 아, 네가 알릴 기회 줄까? 아니면 내가 알릴까? 난 답정너니까 말해줄게. 내가 말할게. 네가 말하는 빠, 빠진 내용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말이야. 내가 빠짐없이 술술 불어줄게. 잘 좀 수습해봐.
여러분, 저 너무 힘들었어요. 오랜만이라 조금 어색하게 보이신 것 같지만 눈 딱 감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 햄버거 치킨 먹고 싶어요. 교정하니까 패스트푸드가 너무 땡기네요. 그래도 일 킬로그램 빠졌으니까 이참에 다이어트나 해봅시다. 하, 오랜만에 유바.